네, 안녕하세요. 또래오래 치킨 토론입니다. 또래오래 치킨 토론이란 또래오래 서로 다른 두 메뉴를 가지고 심층 분석하며 어느 메뉴가 더 맛있는지 토론하는 코너인데요. 오늘 치킨 토론을 위해 특별히 섭외한 살아있는 연체동물 말랑말랑한 매력의 소유자 무뼈 이세란 선생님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살아있는 연체동물 무뼈 이세란입니다.
자, 오늘 치킨 토론의 주제, 순살 치킨과 뼈 있는 치킨, 이 두 개가 주제입니다. 무뼈 이세란 패널님께서는 주로 순살 치킨을 많이 드세요?
네.
뼈 있는 치킨을 많이 드세요?
저는 당연히 순살 치킨만 먹죠.
치모다리시면은 충분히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해요. 저는 무조건 치킨은 뼈 있는 치킨이 진리거든요.
아, 진짜 진리를 모르시네. 여기 치모다 여기 있습니다.
또 이렇게 의견이 이렇게 갈리는데요. 저희가 한번 먹어본 다음에 토론 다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먹어볼까요?
빨리 먹어요. 숟가락 주세요, 숟가락.
Yes! 자, 그럼 한번 드셔보시죠.
어우, 신나네요.
이게 치킨은 뼈 있는 치킨 이렇게 잡고 뜯는 맛이 있거든요.
이거 보세요. 지금 뼈를 발골하고 있지 않습니까? 얼마나 불편해요. 하지만 저는 그냥 바로 입에 넣고 씹기만 하면 돼요. 입에서 뭐가 나오시잖아요. 이거 보세요. 어우, 같이 먹을 수가 없어요. 바삭바삭함과 아삭함, 촉촉함 다 느낄 수 있는 엔젤 치킨. 근데 이게 다 순살이다.
뼈의 깊은 맛이 없죠.
아니, 사골도 아닌데 뼈의 깊은 맛을 어떻게 느껴요?
어우, 너무 잘 먹었습니다.
아, 너무 맛있어요, 진짜로.
순살 드시면서 순살에 대한 자부심이 좀 생기셨나요?
저는 순살에 더 꽂혔어요.
저는 딱 먹고 느꼈습니다. 아, 역시 치킨은 뼈 있는 치킨이 근본이다. 저희 한번 먹으면서 생각했던 거로 토론 한번 시작해 보시죠.
네. 네.
프라이드 치킨 맨 처음 나왔을 때 뼈가 있었어요, 없었어요?
있었겠죠.
치킨의 근본은 뼈 있는 치킨이다. 저는 일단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역시 치알못이다. 왜 과학자들이 그렇게 열심히 연구해가지고 씨 없는 수박, 뼈 없는 치킨을 만들었겠습니까? 그 똑똑한 분들이 편하라고 이렇게 열심히 만들어주신 거예요. 그럼 우리는 그냥 즐기면 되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 근본 근본 하다가 발전 없는 우리 기영씨처럼 계속 과거로 돌아가지 말고 우리는 이제 신세대 사람 아닙니까?
혹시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
뭐요?
역사를 알아야 미래를 안다. 원래 classic is best라고 옛 것이 좋은 거예요. 그리고 광고, 마케팅 이런 분야가 트렌드에 아주 민감한 분야죠. 치킨 광고 보세요. 순살 치킨 먹는 장면이 많습니까? 아니면 닭다리 잡고 야무지게 뜯는 장면이 많습니까? 닭다리 잡고 뜯는 장면이 많죠. 뼈 있는 치킨이 더 트렌드하다.
말씀 잘하셨어요. 우리 트렌드 말씀하셨으니까 제가 말하는데 요즘 가장 트렌드한 드라마 뭐예요? 바로 오징어 게임 아닙니까? 오징어 게임 지금 전 세계 1위 하고 있잖아요?
근데 오징어 게임이 왜 나와요 갑자기?
오징어 게임, 오징어. 오징어 어때요? 연체동물, 무뼈동물 아닙니까? 근데 혹시 오징어 게임 만약 갑오징어 게임이었잖아요?
<laughs>
그럼 이렇게 못 떴어요.
아니 갑오징어, 아니 오징어 게임이 떴다고 순살 치킨이 지금 트렌드하다는 거예요?
가장 트렌드하죠.
이거 편리하다고 말씀하셨는데 이 순살 치킨이 더 편리하다.
네.
왜 편리한지 한번 설명해 주세요.
왜냐? 이거 먹으려면 어떻게 해요? 우리 비닐 장갑 껴야 되죠. 기름 안 묻으려고 장갑 꼈는데 벗으면 어때요? 기름 줄줄, 마치 지금의 기영씨 얼굴처럼. 하지만 우리 순살 치킨 어때요? 젓가락 하나 있으면 깔끔하게 먹을 수 있죠.
그 부분 인정하겠습니다. 근데 뼈 있는 치킨이 편리하지 않다? 이거는 모순적인 행동이에요. 왜 why?
Why?
손으로 먹는다는 것 자체가 젓가락으로 먹는 것보다 훨배 편리하죠.
Wow! 우리 순살 치킨 손으로 먹어요. 얼마나 더 편해요. 그렇게 손 좋아하시면 순살을 손으로 드세요. 얼마나 편합니까?
<laughs> 그러네요. <laughs> 편의성 이야기는 여기까지 한번 해보죠.
<laughs> 이겼나봐요.
아니, 이긴 건 아니에요. 인정은 아니에요.
아니야.
편의성이든 뭐든 음식이면 1등 가장 우선시되는 포인트가 뭐냐? 맛이거든요.
맞죠? 우리 기영씨는 치킨의 어느 부위 가장 좋아하세요?
저는 닭다리 좋아하는데요.
닭다리 좋아하시죠?
네.
닭다리가 가장 맛있으니까 좋아하시는 거 아닌가요?
그쵸?
우리 또래오래 순살 치킨의 가장 특별한 점은요, 국내산 100% 닭다리살만 사용한다는 거예요. 이거 두 개밖에 없잖아요, 닭다리? 이거 다 닭다리예요, 여러분. 맛을 즐기고 싶다. 그럼 바로 순살을 즐기셔야 되는 거예요.
No no no. 세란 씨 혹시 군계 일학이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네. 들어봤죠?
모든 게 닭다리살이면은 닭다리살이 소중하지 않게 되잖아요.
아.
이 많은 치킨 중에 가장 매력적인 닭다리살 2개, 그리고 나머지 살들이 닭다리살을 받쳐주기에 닭다리살이 매력이 있는 거죠. 그래서 치킨이 매력적인 음식인 거예요. 근데 이제 순살 치킨 같은 경우는 다 똑같은 닭다리살 좋아요.
네.
근데 다 똑같으니까 먹으면서 재미가 없다, 재미가 없는 맛이다. 하지만 가지각색의 다양한 부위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이번엔 닭다리살? 이번엔 가슴살? 강강 약강 약강 강강 약강 약강 이렇게 맛의 리듬을 주면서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죠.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자기 어필 타임 한 번씩 가지실까요?
그렇죠. 엔젤 치킨은 순살. 우리 또래오래는 무조건 순살로 드셔야 됩니다, 여러분. 다 부드러운 살.
너무 기신데요?
조용히 하세요. 닭 다리살. 부드러운 살이기 때문에 여러분.
잘 들었습니다.
네.
저는 긴 말 하지 않겠습니다. 그냥 딱 한마디만 할게요.
해보세요.
치킨은 뼈 있는 치킨이 근본이다. 뼈에서 고기의 진정한 맛이 나온다. 이 또래오래의 목우촌 뼈 있는 치킨 한번 여러분 선택해 보십시오. 이게 사실 지금 좀 박빙인 것 같은데 일단 이거는 보고 판단하시는 시청자분들의 몫이니까 저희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이번 편도 저번 편과 마찬가지로 이 토론의 결과는 댓글에 투표로 이루어집니다.
아.
댓글에서 이제 저희 둘의 토론을 보시고 어느 쪽 주장에 좀 더 자기 마음이 흔들렸는가, 순살 치킨 대 뼈 있는 치킨 중 어떤 치킨을 더 먹고 싶은지 여러분이 이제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또래오래 치킨 많이 시켜 드시고 저희는 이만 물러나가겠습니다.
네. 네, 투표 많이 해주세요. 순살 치킨 짱!
안녕! 뼈 있는 치킨 짱!
갑오징어 아니고 오징어 게임.
우! 뼈 있는 치킨 짱!
트렌드 진화된 치킨. 바로 순살 치킨.
그만하세요! 수의사가 장래희망인 친구들.
아.
근데 이게 직접 발굴해보면서 수의사의 꿈을 좀 더 열심히 키워나갈 수 있지 않을까요?
태어나서 한 번이라도 치킨으로 발골해서 내본 적 있으신가요?
시도해본 적은 없어요.
다음 컨텐츠 한번 그럼 <laughs> 다음 걸로 만나보시죠.
나쁘지 않은데요?